새누리당이 충남도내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확정하면서 지역별로 각각 다른 잣대로 경선 방식을 발표했습니다. 일부 후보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이인범 기자입니다.
새누리당 충남도당은 오늘 공천관리위원회가 확정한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발표했습니다. 천안시장은 백 퍼센트 여론조사, 서산시장과 태안군수는 당원과 국민선거인 각각 오십 퍼센트 직접 투표로 후보를 선출합니다. 공주와 아산 등 열 곳의 단체장은 당원과 여론조사 각 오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. 광역과 기초의원 후보자는 백 퍼센트 여론조사 방식을 채택했습니다. 이처럼 기초단체장 경선 방식을 놓고 지역마다 잣대가 달라 후보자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여론조사를 확정한 천안의 경우 최민기 후보가 경선 방식이 특정 후보를 밀어주려는 의도가 짙다며 재심의를 요청했습니다.
재심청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음을 밝힙니다.
최 후보 측은 경선 불참과 함께 무소속 출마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서산과 태안에서도 이완섭 후보와 가세로 후보 지지자들이 원칙 없는 경선이라며 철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새누리당은 지역별로 후보자끼리 협의가 안 됐거나 불공정 시비, 형평성 등을 감안해 세 가지 경선 방식이 나왔다고 해명했습니다. 새누리당은 내일부터 사흘 동안 경선 후보자 등록을 받고 기초단체장은 십육 일부터 오 일 동안 경선 선거운동을 거쳐 오는 이십 일 투표를 실시하고 광역기초의원 후보자 선출은 이십오 일까지 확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티제이비 뉴스 이인범입니다.